mana가 없는 상황.
아우!
mana가 없는 상황.
아사사사 잠깐만요.
팍팍팍팍!
mana가 없어요.
한 대만 더.
mana. 한 대만 한 대만.
아, 한 대!
아, 저거를 놔줘요.
아,
아,
잡을 수가 없습니다. 힘이 없어요, 힘이.
네, 이미 스킬이 빠져서 예, 질주가 없는 타이밍이라서 뒤로 빠지는 건데
네. 어, 이거 그레이메인의 궁극기가 한
자, 오히려 오히려 오히려. 자,
말퓨.
번씩 한 번씩 다 들어가는 상황.
오히려 역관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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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하고
와,
아, 네.
있습니다. 제대로 잡히고 있어요. 세 명까지 마무리.
이보다 보니까 말퓨리언이 그쪽으로 시선이 끌리게 되고, 그리고 고해, 아,
와, 리스의 개인기
와!
리셋!
보세요.
인성작품 넣어놓고 빠지는 것까지 좋은데
딜중지.
시무백이
버프 모험하게
다르비시.
죽어요.
시무빅 죽어요.
시무빅. 아, 시무. 어, 그런데 오히려 역전.
다르비시도 죽었고요. 어, 하지만 하지만
야!
어, 이거 역전 뒤로.
하지만 하지만
여기서 여기서 아유 뭐 마이 노루 노루
파이코스, 파이코스,
안 죽어요.
노루.
파이코스
오, 아이언 포지 깃발.
와!
살아갑니다. 대학가, 대학가.
야 이거 진짜 이게 무슨 게임이야 이거 이거 히어로즈
이러면
아, 또, 또, 또 살았어요.
맞아요?
또 살았어요.
이거 죽어요. 다 죽어요.
뭐 이렇게 오래 싸워요?
파이코스, 파이코스.
아 아이고야.
리셋도 살았고 잘 가요 홍코너.
아! 결국 승리는 MVP Black 쪽으로 조금씩 웃어주기 시작합니다.
이러면 그렇죠.
티티가
티티 혼자서,
네 명,
들어가서
티티 혼자서.
네 명 몰아요.
어그로 끌어주고 나오면서
아,
해파리, 어 그나마
어 그래 축성
네, 축성 잘 들어갔고요.
자 그럼
축성
축성 잘 들어갔는데, 아, 천창의 보호막
티티티티.
아
아직 안 빠졌거든요.
네, 공허의 감옥을 한번 끌어냅니다.
진짜 이건요 이대로 경기가 너무나도 많이 기울 것 같습니다.
예, 유지혁
우서 아니 우서가 지금 지원간지 탱커인지 구분도 못하고 막 들어가고 있어.
네, 어우
아 발키리
아, 발키리 어딜 도망가느냐.
들어와서 잡아줍니다.
야 발키리 이렇게 쓰는 것이다.
발키리 마무리는 좀 우서 같이. 자, 디용 선수 좀 살아야 되거든요. 예, 지금 창 들고 뛰어가는 리셋입니다.
아 이쪽에 야 우서가
어우, 네, 어,
네.
있어요.
우서 반갑다.
어, 이거.
네
무시하고 싸워야 돼요. 지금 엘파이브는요.
네, 자 아래
오딘
오딘 오딘
노블레스, 노블레스,
와,
아르타니스 아르타니스 아르타니스.
노블레스 잡히고요.
엘파이브 어 터지는데요.
아, 자 도미노처럼 밀어주기 시작합니다.
리밍쇼가 시작됐어요.
다섯 명 다 죽을 수 있어요.
나초제
리밍쇼가 리밍쇼가
다섯 명 올, 올
스와이 정하
시작됐어요.
성체까지.
핵각 보겠는데요.
마무리 뒤에서 교차.
핵각을 보게 들어오는데
오, 고래기 완벽했고요.
아, 오, 끌려가요.
자 이렇게 되면 할만하죠. 이렇게 되면 할만해요. 할만해요.
아, 정신.
할만해요.
자 순간적으로 일단 살리고 나서
잠깐 이거
축성이 없어요.
스시
축성이 없어요.
하지만
당신의 심장의 파열을.
야, 어 소웨이가 산다면 소웨이 체력 없고 억류의 일격 밀쳐내고 제라툴 죽을 수 있어요.
그러나 교차를 계속해서 아우리엘 쫓아갑니다. 아, 다시 밀어내면서 스와이 살아나 까고 뒤로 정화
제라툴 한방
아 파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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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의 심장의 두 번째 파열을
와우, 리셋 너무 멋졌어요.
다시 한번 손대면서 메리데이가 이번에는 포를
가지고 이쪽에서
예.
신나라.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어우, 드디어 이거
오!
어, 아니,
좋죠. 완전 나이스죠. 드디어.
자 그런데 이거 뭐예요?
야 그런데 이 지역에서 우두머리 챙기고 있습니다.
일단 아 뭐 그냥 루나를 하나 주고 이거 우도 먹으면
오? 오? 아
어, 잘못 걸리고
되는 거죠.
이거 너무 너무 궁금해.
아, 사냥을 죽었어요.
너무 궁금해요.
밀어보세요.
너무 궁금했어요. 이 지역에 와서 이걸 너무 보고 싶은 밤에.
여기 하지마 하지만 기회 있습니다.
아이고, 나초님
기회 있어요. 기회 있어요.
오! 축성 축성 축성!
파열 축성. 자, 교차 교차 교차.
오!
그 다음은 뭐야?
선전 시우! 선전 시우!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리셋 위험해요.
선전 시우!
리셋 위험해요.
정아 선취 노블레스 살면서 스와이 스와이.
야! 일, 이 다리 죽지 않아요. 일, 이 다리 죽지 않아요.
오! 그리고 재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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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앙.
오!
와, 완전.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걸 또 먹었어요, 우두머리를.
아유 아유 먹을 그 사이에 먹었습니다.
일, 이
먹었는데 일, 이 다리 일, 이
자,
다리가 죽어요.
다리 어!
일, 이단 전사 티리의 노블레스 살아있는 상황이긴 합니다만 계속해서 비비다가 전사 직전이긴 한데 쫓아갈 수 있나요?
우와. 예, 리셋 선수 진짜 아름다운 모습 나왔었죠.
오호, 네, 돌려서 마무리됩니다.
예.
오, 오.
오?
설마?
자, 왜냐면 아, 이거 지금 리셋 캐리인가요?
어, 이거
리셋 캐리인가요?
다 죽어요. 이거 제가 볼 때 다 죽겠는데요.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겐지가 끝까지, 겐지가 함께하러 가죠.
다 죽어요?
겐지가 함께한다.
네. 오.